사실은 유치열은 교정치료 대상이 거의 안 됩니다. 왜냐하면 유치는 그냥 빠지면 해결이 되니까 교정치료를 안 하는데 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이 있어요. 유치열이거든요. 유치열인데 앞니 끝에만 살짝 거꾸로 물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미리 교정을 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유치 빠지고 영구치 나면서 그냥 자연히 개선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일 년에 한 번씩 요주의 관찰을 해서 영구치 나면서 그냥 자연 개선이 되면은 치료가 필요 없는 경우도 상당수 있어서 이런 경우는 치료가 필요 없는데, 여기 보이는 이런 경우 보시면은 위에 앞니가 아래 앞니에 덮여가지고 아예 안 보이잖아요. 아래 앞니가 위에 앞니를 완전히 덮어서 안 보인다 그러면은 그게 이제 턱이 앞으로 이렇게 위치 이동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음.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일찍 치료를 해요. 치료 시작하는 시점이 만 오 세경 유치원 다닐 때쯤, 네, 그때쯤부터 이제 치료를 시작한다 이렇게 좀 봐야죠.
유치원 다닐 때쯤. 어,
엄마 아빠가 보실 때 그냥 끝으로만 살짝 거꾸로 물린다 그러면은 그냥 기다렸다가 예, 영구치 날 때 한번 다시 보면 되는데, 깊이 물리면은 뭔가 일찍 개입을 해, 해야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봐야죠.
신경 쓰지 말고. 어. 음, 음, 음.